안녕하세요. 늘푸른 부동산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조종면 신상리 262-47번지에 위치한 256평 2층 펜션입니다. 편리시내 5.4km 차량 8분 거리이며 버스 정류장 및 국도 1km 차량 3분입니다. 맑은 하천과 인접해 있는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. 하천 쪽으로는 축대와 내려가는 길이 잘 만들어져 있네요. 매물에 해당하는 부분입니다. 주택 앞으로는 포장도로가 인접해 있으며 양옆으로는 석축이 설치되어 있습니다. 매물에 해당하는 지적도입니다. 262-47대지와 262-82мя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총 면적은 256평입니다. 힐링하기 좋은 위치에 있어서 펜션으로 적극 추천하는 매물입니다. 주변 풍경입니다. 경치가 정말 좋네요. 주택 입구 쪽으로 2대 정도 주차할 수 있는 주차 공간이 있습니다. 대지는 256평이며 계획관리지역입니다. 하천 쪽으로는 자갈로 된 마당이 있습니다. 건물은 연면적 56평의 2층이며 일반 목구조입니다. 매매가는 6억 5천만 원입니다. 신축 건물이다 보니 외부 디자인이 깔끔하고 고급스럽네요. 1층과 2층 모두 하천 쪽으로 테라스가 있어 경치 보며 힐링하기도 좋을 것 같습니다. 하천과 인접해 있는 가장 끝집이라 경치가 정말 좋네요. 신발장과 중문이 있습니다. 안으로 들어가게 되면 거실과 주방이 바로 보입니다. 거실의 하천 쪽으로 큰 창이 나 있어 개방감이 정말 좋네요.
기역자형 주방입니다. 환기창이 나 있고 상부장도 많이 있네요. 다용도실도 넓습니다. 주방과 다용도실이 넓어 주부님들이 좋아하실 것 같네요. 화장실입니다. 첫 번째 방입니다. 거실과 방들 대부분이 하천 쪽으로 창이 나 있고 테라스가 있어 환기하기도 좋고 경치도 좋습니다. 드레스룸도 널찍하네요. 화장실입니다. 두 번째 방입니다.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은 입구 바로 옆에 있습니다. 1층과 2층 입구가 별개로 되어 있어 펜션으로 운영하거나 두 세대가 같이 살아도 좋을 것 같네요. 2층도 신발장과 중문이 있습니다. 바로 앞에 화장실이 보이고 왼쪽으로 들어가게 되면 거실과 주방이 있습니다.
2층은 거실과 주방이 일체형이라 공간감이 좋네요. 첫 번째 방입니다. 일자형 주방입니다. 주방 옆으로는 다용도실이 있고 밖으로 나가는 문이 있네요. 화장실입니다. 두 번째 방입니다. 방과 알파룸, 화장실 사이에는 벽이 있네요. 화장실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린 매물은 조종면 신상리 262-47번지에 위치한 256평 2층 펜션입니다. 본 매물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늘푸른 부동산으로 문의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